자, 엔진 오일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십니다. 그런데 계기판에 그랜저 아이지입니다. 예, 요 경고등이 들어온답니다. 자, 시동 걸고 깜빡깜빡 어쩌다 들어온다니까 지금은 안 들어오네. 그러면 자, 엔진룸으로 가서 볼게요. 후레쉬 on. 어, 다 먹고, 그리고 이씨 다 오일이가 와, 와, 오일 샌 거 봐라. 와, 아, 저기는 이제 비출 방법이 없네. 아, 들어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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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라. 아, 그렇지. 아, 뜨거라. 아, 연마 요거네. 아, 연마 요거네. 아, 뜨거라. 아, 뜨거라. 아이고야. 아, 또 오일 많이 샜네. 으이씨, 어이, 아이. 네, 어, 이 친구가 예, 오일 압력 스위치죠. 예, 누유가 있습니다. 누유 때문에 경고등이 이제 점등된 어떤 그런 내용인데, 어, 다른 내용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아, 저 요술 램프 저거를 점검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. 어, 시동 꺼봐. 잠깐만, key on. Key on이가 주전자 들어오지 지금. 자, 시동 걸고. 어, 그냥 걸어놔봐.
자, 어, 이 친구는 예, 점등이 되어 있죠. 예, 이게 스위치 타입과 센서 타입이 있는데 스위치 관련된 부분만 뭐 모르시는 분 아니면 혹시나 뭐 이 조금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혹시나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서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간단합니다. 예, 그냥 이런 압력에 의해서 이 스위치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어떤 그런 내용인데, 물론 이쪽에 지금 연결된 친구는 이제 계기판이죠. 예, 계기판이고, 제가 그림으로 또 국화소입니다. 국화소. 아, 자, 그림으로 멋지게 한번 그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순하게 그냥 이런 접점이 있는 아까 그 그림이죠. 예, 이런 스위치 회로라고 칠게요. 여기는 어, 전구라고 칠게요. 예, 주전자 경고등. 예, 이제 여기는 배터리 전원 십이 볼트 이런 식으로 됐다고 가정하고, 자, 그리고 어, 이게 오일팬이고 이게 <laughs> 블럭이고 헤드고 로커암이라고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친구 여기가 지금 어, 센서 부분입니다. 요, 요거는 이제 접지, 자체 접지라 치고, 자, 그러면 최초에 우리가 key on, 시동이 걸기 전에 key on 상태 때는 이게 들어오잖아요. 그럼 여기 지금 이 센서를 이렇게 블럭에다가 이렇게 센서를 박아놨어요. 센서를 어, 배선짜리 하나가 연결되어 있고, 여기는 뭐 이씨유라, 이씨유도 되고 뭐 계기판도 되고 뭐 지 마음, 자, 마음이겠죠. 하여튼 뭐 그냥 컴퓨터로 칠게요. 그 여기는 이제 오일이 이렇게 있고, 요 블럭을 지나서 이제 헤드로 이렇게 오일이 공급되는 그 라인에 이렇게 박아놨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뭐 실제로는 분해를 안 해봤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돼 있겠죠. 그래야 오일이 여기 압력이 걸리기 때문에. 그러면 최초에 어, 압력이 없잖아요, key on 때. 그러면 이 접점이 이렇게 붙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 계기판에 여기 이제 주전자입니다. 예, 주전자. 예, 주전자 경고등이에요. 이, 이거는 이제 전원이고, 이제 켜주는 친구는 이게 뭐 회로가 바로 다이렉트로 킬지 아니면 뭐 캔으로 보내, 신호를 보낼지 아니면 뭐 컴퓨터로 어떻게 저떻게 할지 그거는 차종마다 조금 상이하기 때문에 뭐 지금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개념이 이렇다는 걸 말씀드리는 게요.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.
자, 그러면 최초에 압력이 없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겠죠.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쭉 흐르니까. 그 나중에 시동을 이제 스타팅을 해서 시동을 걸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압력이 이쪽으로 걸리겠죠. 압력이 압력이 일로 걸린다고 가정할게요. 센서 쪽으로, 아, 스위치 쪽으로. 그러면 이게 스위치 좀 떨어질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바깥으로, 위로. 그러면 전기가 이렇게 흐르지를 못하잖아요. 요 램프 불을 켜는 걸. 그렇기 때문에 임마 이게 소등이 되는 거죠. 간단하게. 참 쉽죠. 예. 요런 개념을 이해를 하면 뭐 점검은 당연히 만약에 뭐 오일 누유도 없는데 주전자 불은 들어오고 오일은 있고 뭐 어떤 이런 컴퓨터가 고장났는지 배선이 고장났는지 뭐 어떤 이런 좀 어려운 고장이 났을 때 어떤 이런 개념만 이해한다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겠죠. 자, 어, 다른 그 커넥터, 어, 저, 저, 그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 핀짜리가 있고는 센서고, 요거 일 핀짜리는 어떻게 보면 스위치거든요. 근데 뭐 이래나 저래나 뭐 그놈이 그놈이니까 특별하게 뭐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내용은 이렇습니다. 내용은 이런 내용이고, 만약에 내 차가 주전자 불이 경고등이 시동이 걸려 있을 때 점등이 된다. 그러면 첫 번째, 에, 엔진 오일 양이겠죠. 에, 엔진 오일 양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압력이 정-, 어, 양이 없으면 당연히 압력이, 예, 형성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뭐 그 다음 체크해야 되는 게 이 소음, 어, 소리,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막 좀 이상하다, 뭐 이런 부분. 만약에 실제로 여기 요쪽에 뭐 오일이 없으면 당연히 소리도 이상한 거고, 오일이 있는데 오일이 순환이 안 되거나, 근데 그런 경우는 잘 못 봤어요. 예. 그, 그런 건 거의 뭐 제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알 수는, 어, 그 상황이 어땠는지 알 수는 없지만, 일단 양, 어, 양이 정상적으로 있는지, 양이 없어서 들어오는 경우, 양이 있는데 들어오는 경우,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요런 감각적인 어떤 기 센서를 이용해서 체크하는 경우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 요런 스위치든 센서든 어떤 요런 고장. 근데 만약에 센서든 스위치든 어떤 누유가 있어서 고장 났으면, 어, 일단 당장에는 이 엔진오일 양이 있다면 뭐 잠깐 주행하는 거는 크게 문제는 안 되겠죠. 근데 그게 뭐 오늘 갑자기 팍 터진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? 어제도 타고 어제 아래도 타고 계속 타고 다녔었기 때문에 뭐 와 이거 위험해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, 빠른 시간 안에 뭐 조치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뭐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한 그건 없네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차를 세우셔가지고 주행 중에 갑자기 막 그렇다 하면 양 체크해 보는 거, 아니면 가까운 뭐 샵에 방문하시는 거, 예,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. 예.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또 재미난 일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잘 없네요. <laughs> 예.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